어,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난 시간에 그 곱셈 공식에 대해서 자, 살펴봤습니다. 자, 선생님이 그 어, 곱셈 공식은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그 선생님의 포인트를 맞춘 건, 포인트를 맞춘 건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씩 하나씩 증명을 하려고 했던 건 아닙니다. 자, 증명하는 방법은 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다 식을 풀어쓴 다음에 어, 동류항끼리 정리하면 자, 그 결과가 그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자, 거기에 포인트를 맞춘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랫동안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그 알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어, 그, 그 어떻게 기억할까, 그리고 그 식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런 거에 포인트를 맞춰서 자, 같이 한번 공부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들 곱셈 공식을 꼭 외워야 되느냐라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자, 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꼭 외우셔야 됩니다. 어, 그런데 처음에 그 많은 공식이 잘 안 외워지겠죠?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열 개의 공식으로 여러분들, 자, 어떻게 하느냐면 종이에, 조그마한 종이 있죠? 조그마한 종이에 열 개의 공식을 딱 이렇게 그 적으세요. 다 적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공부하는 동안에 그 종이를 옆에다 펼쳐놓고 항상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럼 항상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 때마다 공식을 보면서 이렇게 하니까 어떻습니까? 음, 이렇게 자주 보는 그런 습관이 생기겠죠? 그리고 그 종이만 여러분들이 항상 가지고 다닌다면 또 문제풀이 하는데 또 지장이 없을 거고요. 어, 그러다 보면은 어느덧 공식이 여러분들 머릿속에 자, 자리를 잡게 됩니다. 너무 외울, 너무 이렇게 외우려고 애쓰지 마시고요. 자, 때로는 이렇게 한 발짝 뒤로 물러나서 종이에다 적어서 항상 옆에다 펼쳐가면서 이렇게 공부를 하다가 어느덧 여러분들이 되는 자, 그런 방법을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 문제 풀 때도 여러분들 만약에 그 종이에다가 이걸 써놓으셨다면, 어, 써놓으셨다면 그걸 펼쳐놓고 내 선생님과 같이 자, 공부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중학교 때 그 공부했던 내용은 그 일단은 한번 빼보고요. 자, 될 수 있으면 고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 위주로, 어, 선생님이 곱셈 공식과 관련된 문제는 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 일 번을 여러분들 보시면 자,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의 제곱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어떤 공식이 생각나십니까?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라는 어, 이런 공식이 여러분들 생각이 나실 텐데요. 어떻게 하는 거였죠? 자, 한 번씩 제곱을 한 번씩 제곱을 해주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x제곱하니까 x제곱, 그 다음에 이와이 제곱하니까 사와이 제곱, 그 다음에 삼 제곱하니까 구가 되죠. 자, 그리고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이게 끝이 아니었죠. 어떻게? 두 개씩 짝을 지라고 했습니다. 두 개씩 이렇게. 자, 그러면 두 개를 곱하면 얼마가 됩니까? 이엑스와이인데, 자, 두 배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사엑스와이 되고요. 자, 두 개 곱하면 육와이 되죠. 자, 두 배 들어갑니다. 자, 십이와이 되고요. 자, 두 개 곱하면 삼 엑스 되죠. 자, 두 배 들어가면 육 엑스 됩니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제곱의 공식을 자, 사용하는 그런 문제가 첫 번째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보시면요. 자, 두 번째 문제는 자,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 나왔습니다. 자, 이 식을 딱 보니까 어떻습니까? 자, a 플러스 b를 세제곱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여러분들 옆에 그 종이에 이게 한번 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아, 요거 공식 옆에 이렇게 쭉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자, 그거 참고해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 어, 앞에 있는 애를 세제곱하라고 그랬죠? 자, 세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십칠 엑스 세제곱이 된다. 자, 이때 이런 학생도 있어요. 삼 엑스의 세제곱. x만 세제곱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자, 삼까지 꼭 세제곱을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십칠 엑스의 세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삼 곱하기, 복잡하니까 나눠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곱하기 앞에 거의 제곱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구 엑스 제곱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에 거 곱해 줍니다. 자, 그리고 자, 또 삼 곱하기, 자, 앞에 거 써 주시고요. 자, 뒤에 거 제곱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뒤에 거를 이제 세제곱을 해주는 거죠. 자, 이의 세제곱이면 팔이 됩니다. 자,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이십칠 엑스의 세제곱. 어, 자, 삼, 구, 이십칠, 이십칠에다가 이 곱하려니까 힘드시죠? 자, 우선 삼하고 이하고 곱합니다. 그럼 육입니다. 육, 구, 오십사가 되죠. 육, 구, 오십사. 자, 그러면 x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요거 삼, 삼은 구에다가 사 곱하면 사, 구, 삼십육 엑스 되고, 자, 마지막 상수항 팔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자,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자, 풀어주면 됩니다. 어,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삼 번에 보시면, 음, 여러분들 또 이거 어떤 공식 떠오르십니까? 여러분들이 딱 보고 이제 감을 잡으셔야 되는데, 또 조금 뭐 형태가 좀 다르긴 하지만, 어, 이게 마이너스여서 조금 당황스러워하는 학생이 있을 텐데요. 자, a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했었는지, 자, 기억을 떠올리시면서, 아니면 여러분들 왼쪽에 펼쳐놓으신 종이를 보시면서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x제곱, x 세제곱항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x제곱항 있을 거고요. x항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 들어갈 겁니다. 자, 순차적으로 한번 해보죠. 자, x 세제곱의 계수는 일단 다 똑같기 때문에, 자, 일이 되니까 뭐 의미 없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제곱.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요 세 개를 일단 어떻게 하라? 한 번씩 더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 얼마예요? 사죠? 자, 그러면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사가 x제곱의 계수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X의 계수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X의 계수는 두 개씩 짝을 지어서 곱해보라고 그랬습니다. 자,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이고요. 자, 두 개 곱하면 육이고요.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삼 됩니다. 자, 이거 다 더하면 얼마나 되나요? 다 더하면 두 개씩 곱해서 더해요. 자, 플러스 일이죠? 자, 그러면 플러스라고만 쓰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거 어떻게 하나요? 하나, 둘, 셋, 셋을 모조리 곱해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육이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쫙 한번 전개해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자, 네 번째 문제로 들어갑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보시면은요. 자, 네 번째 문제는, 자, 또 꼴이 또 어떤 꼴인지를 한번 볼까요? 자, 꼴을 보면은요. 자, 요거는 A 더하기 B에다가, 자, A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 제곱과 같은 형태가 아닐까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를 A라고 하고요. 자, 요거를 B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실제 맞는지 확인 작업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자, 그러면 요 A가 이제 이엑스고 B가 일이었으니까요. 어, 이거 제곱한 거 맞나? 어, 이엑스 제곱한 거, 어, 이엑스 제곱한 거 맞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부호 마이너스, 오케이, 좋아. 자, 그리고 이엑스하고 이하고 곱합니다, 에이비. 그러면 이엑스하고 일하고 곱하면, 오, 이엑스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끝에, 자, B. 자, 일 제곱하면 딱 맞아 떨어지죠? 이 공식이었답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라고 그랬죠? 고등학교 때도 이렇게 즐거움을 주는 공식이 있다고 그랬죠? 자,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었죠? 앞에 거 세제곱에다가 뒤에 거 세제곱 더해줍니다. 앞에 거 세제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팔 엑스 세제곱이고요. 자, 뒤에 거 일 세제곱하면 일이 됩니다. 자, 그래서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 번을 보시면요. 자, x 더하기 y, 그 다음에 빼기 이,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xy 빼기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oh my god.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Oh my god이죠? 너무 길죠? 그 공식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이보다 더 길 수 없다. 그런 공식입니다. 엄청 길어요. 자, 그러면 이거 공식 어떻게 된다라고 했습니까? 자, 공식. 자, a 플러스 b 플러스 c, a의 제곱 더하기 b 제곱 더하기 c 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 바로 이 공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결과는 의외로 괜찮다고 그랬어요, 결과는. 어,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맞는지 확인해 볼까요? 자, 얘가 A고요. 자, 얘가 B고요. 자, 얘가 C입니다. 자, 그러면 한 번씩 제곱 들어갔고요. 제곱 들어갔고요. 자, 두 개씩 곱해서, 자, 두 개씩 곱해서 썼습니다. 두 개씩 곱해서 빼는 거예요. 자, 두 개씩 곱하면 어떻게 돼요? X, 엑스와이인데, 어, 이거 부호가 잘못됐네. 자, 마이너스로 바뀌어야 되고요. 요거 두 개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어, 이것도 부호가 잘못 나왔네. 자, 선생님이 오타를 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아, 요거 이제 그 요거를 먼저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자, 요거를 이제 확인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와이니까 자, 플러스가 되겠죠? 그리고 요거 두 개 곱하면 또 마이너스 이엑스니까 어떻습니까? 아, 플러스로 바뀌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 아, 이런 실수를 하다니. 자, 뒤에 부호로 선생님이 문제를 만들면서 안 바꿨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이 공식에 맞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자, 이제 마지막 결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일단은 얘들을 자, 몇 제곱씩 해라? 세 제곱씩 하라고 했습니다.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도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팔. 자, 그리고 빼기 세 개를 다 곱합니다. 세 개를 xy 마이너스 일을 다 곱해요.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가 되겠죠? 자, 그거를 몇 배라? 세 배라 그러면 됩니다. 세 배. 자, 세 배 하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 정리 들어갑니다. x의 세제곱, y의 세제곱. 자, 마이너스 팔. 마마 뿔에서 자, 육 엑스와이가 됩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그 서술형 같은 그런 문제에서 답을 쓸 때는요, 얘를 앞에다 쓰고 얘를 뒤에다가 이렇게 내리겠죠. 그렇지만은 처음에 선생님과는 이제 이론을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 확인을 해봤고요. 아, 이거 부호 실수. 안타깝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자, 이제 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육 번 문제를 보시면은요, 어, 얘는 지금 이엑스가 제곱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오와이가 제곱된 것 같은데, 어, 이 두 개가 곱해져 있네요. 그리고 똑같은 꼴인데 여기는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라고 그랬습니까? 자, 어떤 공식? a제곱 플러스, 자, 에이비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라고 그랬죠? 자, 그렇다면, 자, 결과는 또 요 첫 번째가 모든 거를 다 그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모든 애들을 다 제곱을 해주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자, 요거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 사, 십육 엑스 네제곱. 자, 십 제곱 하니까 백 엑스제곱 와이제곱. 자, 이오, 이오 뭡니까? 아, 가슴 아픈 육, 이오. 그 다음에 와이 네제곱 딱 들어갑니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고요. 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자, 마지막 문제, 이제 서비스로 선생님이 하나 딱 준비를 했는데, 이것도 은근히 많이 나와요. 은근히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 뭐 공식에는 없어요. 근데 많이 나오기 때문에 소개 한번 합니다. 아, 자, 여러분들 딱 보니까 어때요? 더하고 빼고, 뭐 엑스엑스, 와이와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부호가 달라요. 그럼 합차 공식 어떻게 됩니까? x제곱 빼기 y제곱. 어이, 그랬더니 또 합차 공식, 오, x 네제곱 마이너스 y 네제곱. 그 다음에 어? 또 보니까 또 합차 공식 어떻게 됩니까? x 여덟 제곱 빼기 y 여덟 제곱이 되죠. 아, 이런 그 여러분들 응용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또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자, 그런 그 문제들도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제 실전 문제 풀어보시느냐고 고생하셨고요. 아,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